안녕하세요. 커스텀 가족 여러분들, 커스텀축구아카데미 황수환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공중볼을 자신있게 잡을 수 있는 볼 트래핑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그 전에 저희 지난주에 배웠던 리프팅 복습하고 다음 동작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팅에서 중요한 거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발목 고정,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두 번째, 중심을 항상 낮춰주신 상태에서, 세 번째는 볼과 몸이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리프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중심 낮은 상태, 발목 고정시켜 주시고, 2, 2, 2, 2, 2, 2, 2, 2. 자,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틈틈이 리프팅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본격적으로 볼 트래핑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볼 트래핑이라는 거는 공중볼을 경기장 안에서 공중볼이 나에게 날아왔을 때 잡는 동작을 이제 트래핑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어떤 동작인지 먼저 시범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해. 해. 자, 포지션이 사이드인 분들은 트래핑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인사이드 트래핑, 아웃사이드 트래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경기장에서 이렇게 포지션이 사이드신 분들은 뒤에 라인들이 있어요. 네, 이런 상황에서 킥이 왔을 때 트래핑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혼자 트래핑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중요한 게 똑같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중심 낮춰주는 거는 동일하게 가고요. 두 번째는 정확한 타이밍에 임팩트를 대주시면 되는데, 정확한 타이밍이라는 거는 공이 땅에 떨어지는 순간 발을 대주시면 됩니다. 저도 수업할 때 보면은 저희 성인분들이 항상 반박자씩 늦다 보니까 공이 떨어지고 한참 뒤에 발을 대면서 공이 도망가는 상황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이라는 거는 볼이 땅에 떨어지는 순간 바로 발을 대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볼이랑 몸이랑 같이 이동을 해주시는 건데, 정확한 타이밍에 볼을 댔다 하더라도 공이 멀어지게 되면 수비가 낚아채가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래서 땅이 떨어지는 순간 볼이랑 몸이랑 같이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운동장 안에서 혼자 연습하실 때는 그냥 던져놓고 하기보다는 원바운드를 시켜주고 훈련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은 바운드를 시켜주고 떨어지는 순간 발 대주시고, 아웃사이드도 똑같습니다. 제일 좋은 게 인사이드랑 아웃사이드 하실 때 여기는 복숭아뼈 맞춰주시면 제일 좋은데, 자, 복숭아뼈 맞추는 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종아리 안쪽, 종아리 바깥쪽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중요한 거 아까 세 가지. 첫 번째, 중심 낮춰주시고, 두 번째, 정확한 임팩트, 땅에 떨어지는 순간 발 대주시고, 세 번째, 몸이랑 볼은 항상 같이 이동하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떨어지고, 오늘 배우신 트래핑 동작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셔서 공중볼 날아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시고 자신있게 공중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기본기를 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